필리핀에서 또 한국인 대상 총격 사건이 벌어져 현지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어제 십오일 새벽 한 시 삼십 분쯤 필리핀 수도 마닐라 시 델필라 거리의 한 호텔 앞에서 한국인 관광객 마흔여덟 살 A씨가 괴한이 쏜 총에 왼쪽 정강이를 맞아 근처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주필리핀 한국대사관은 해당 한국인 관광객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사건 당시 A씨가 호출한 택시에 탄 순간 오토바이를 타고 온 괴한 두 명이 차 문을 열려고 하면서 A씨는 곧바로 반대쪽 문으로 차에서 내려 달아나다가 헬멧을 쓴 괴한들의 총격을 받았습니다. 용의자들은 곧바로 달아났고 택시 운전기사도 사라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사십오 구경 권총 탄피 세 개를 발견했습니다. 현지 경찰은 일단 금품을 노린 강도의 소행으로 보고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한국 대사관은 곧바로 경찰 영사를 현장에 파견해 사건 경위를 파악하고 현지 경찰에 철저하고 신속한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이 사건을 살펴보면 사건 현장이 파사이 말라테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카지노 술집 등 타 지역에 비해 교민들도 위험한 지역으로 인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아이들, 길거리 매춘부들 흔한곳입니다. 마닐라 주변에 특급 호텔이 많이 있다보니 외국인뿐 아니라 현지인들에게도 크고 작은 사건이 끊이지 않는 지역입니다.
Mistulang eksena sa pelikula ang tagpo nang makaengkwentro ng pulisya ang isang riding in trio sa Malate, Maynila kahapon ng hapon. Makikita sa C C T V na nag-iikot sa Singgalang Street ang tatlong lalaking sakay ng motorsiklo.
한국인이 이곳에서 총에 맞고 사망한 일도 있었습니다. 타 지역보다 위험 지역이라 한인 파출소도 몇 년 전 설치했습니다.
Pinahinto sila ng dumaang police mobile dahil bukod sa walang helmet, tatlo silang sakay ng motorsiklo.